욥기 30장 16절부터 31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욥기 30장 16절부터 31절, 16절부터 교독합니다. 이제는 내 생명이 내 속에서 녹으니 환난 날이 나를 사로잡음이라.
이는 내 뼈가 지치니 나의 마음이 쉬지 아니하는구나.
그가 큰 능력으로 나의 옷을 떨쳐버리시며 나의 옷깃처럼 나를 휘어잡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지나가게 하시고 나의 들과 같게 하셨구나.
내가 주께 부르짖으나 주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돌이켜 내게 상하게 하시고 힘 있는 손으로 나를 대적하시나이다.
나를 바람 위에 들어 불려가게 하시며 무서운 힘으로 나를 던져버리시나이다.
내가 말하리라. 주께서 나를 죽게 하사 모든 사물을 위하여 저만치 되어 버려버리시리이다.
그러나 사람이 넘어질 때에 어찌 손을 펴지 아니하며 재앙을 당할 때에 어찌 도움을 부르짖지 아니하리이까.
고생에 나를 보내는 자를 위하여 내가 보지 아니하리이다. 빈궁한 자를 위하여 내 마음에 근심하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복을 바랐더니 화가 왔고 광명을 기다렸더니 흑암이 왔구나.
내 마음이 불어 후회하였구나. 환난 날이 내게 임하였구나.
나는 햇볕에 쬐지 않고도 검어진 피부를 가지고 걸으며 회중 가운데 서서 도움을 부르짖고 있느니라.
나는 내 임의 재료로 타조의 것이었구나.
나를 덮고 있는 피부는 검어졌고 내 뼈는 열기로 말미암아 탔구나.
내 숨은 흉복이 되었고 내 비는 맹약이 되었구나.
여기까지 받들어 읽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렇게 누군가를 원망할 만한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때로는 부모를 원망하기도 하고, 결혼한 사람들은 남편이나 아내를 원망하기도 하고, 또 부모들은 자식을 원망하고, 이것이 또 지나치게 되면 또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내가 억울한 일을 겪는다고 여기는 일들, 그래서 내가 누군가를 원망하게 되는 일이 있어서 이게 내가 마땅하다, 원망하는 게 마땅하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잘못을 했고 그 사람들이 나를 억울하게 했고 또는 남편이 나한테 억울하게 했고 아내가 나한테 억울하게 했다. 이런 일들을 우리가 겪게 되는데요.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의 삶을 보면 우리 삶에는 원망할 만한 일이 없고 억울할 만한 일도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계속 아픈 거예요. 끊임없는 육신의 고통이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생명이 내 속에서 녹는다는 것은 너무나 고통스러운, 죽을 지경에 이르는 고통스러운 아픔을 겪는 것입니다. 육신적으로 이런 고통을 겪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느껴지잖아요. 하나님, 다른 사람들은 왜 건강한데 저는 왜 이렇게 아픕니까? 그러면서 느껴지는 감정이 뭘까요? 하나님은 부당하시다 라고 느껴지는 거죠. 남들은 저렇게 행복한데 왜 나는 이렇게 불행합니까? 하나님이 부당하다고 느껴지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은 저렇게 근심과 염려가 없는 것 같은데 나는 그런 일을 당할 만한 사람인 거 아닌 것 같은데 왜 나에게는 이렇게 근심과 염려가 많습니까? 이런 생각을 하면 하나님은 부당하시다, 이렇게 겉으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지 몰라도 속마음에 그런 마음을 품게 됩니다. 억울하다. 내가 이런 남자를 만난 게 억울하고, 이런 여자를 만난 게 억울하고, 이런 부모를 만난 게 억울하고, 내가 직장에서 이런 상사를 만난 게 억울하고, 내가 이런 교회를 만난 게 억울하고, 때로는 이런 목사님 만난 게 억울하고, 이런 성도들을 만난 게 억울하고, 내 주변에 이런 사람들 만난 게 억울하고, 늘 억울한 일들의 천지입니다. 그러나 억울하다고 여겨지는 이 모든 일들 속에서 정직하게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돌아본다 그러면 결론은 이것입니다. 억울할 일은 없습니다. 저 사람이 잘못했고 그래서 나는 억울합니다 라고 우리는 생각하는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내게 일어난 억울한 일은 억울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내가 겪게 되는 부당한 일은 부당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억울하다고 여겨지는 일, 부당하다고 여겨지는 일을 나에게 허락하신 이유는 그런 일을 내가 겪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억울한 통치자를 만났다. 우리들은 어젠가 이제 국회의원 뽑는 선거가 끝났잖아요. 우리들은 국회의원 뽑으면서 저런 지도자, 예를 들어서 저런 지도자를 만나서 우리가 이렇게 나라 살림 어렵게 되고 힘들고 이렇게 여깁니다. 그래서 정치하는 지도자들을 원망합니다. 그런 일들 많잖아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배워야 될 것이, 그 정치하시는 분들이 잘못돼서 우리나라가 힘들고 내가 어렵다, 이런 생각들을 버려야 됩니다. 물론 외적으로 보면 그렇게 돼서 내가 어려움을 겪게 됐을지 모릅니다. 부당한 지도자들을 만나서, 엉터리 지도자들을 만나서 내가 지금 이렇게 어려워졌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릅니다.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1997년도에 IMF를 겪을 때 사람들이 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그렇고 지도자들이 잘못했고 경제를 맡은 자들이 잘못해서 내가 이런 부당한 일을 겪게 됐다. 우리는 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잘못한 것 때문에 내가 부당하고 억울해 보이는 일들을 겪은 것 같지만, 신앙의 관점에서 본다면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부당해 보이고 억울한 일들 가운데서 사실은 부당하거나 억울한 일은 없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부당한 일도 없으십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과 부당한 일 때문에 내가 억울함을 겪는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그 더 배후에서 신앙의 관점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일들을 올바로 해석하기 시작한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결론을 내려야 마땅합니다. 내게 일어난 모든 일들 속에 억울한 일도 없고 부당한 일도 없다. 억울해 보이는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저는 예전에 저도 이제 억울하게 저에 대해서 억울한 평가를 받는 것, 억울한 말을 듣는 것, 이런 일에 대해서 사람이 느끼는 감정, 그냥 억울하다는 느낌이죠. 그러나 더 하나님의 관점에서 생각해 보면 억울한 일은 없었습니다. 부당한 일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일들 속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해석하고 어떻게 보면은 억울하고 부당해 보이는 그 일들을 하나님 허락하셔서 그 일을 통해서 무엇을 하시느냐? 내가 돌이켜야 될 길을 깨닫게 하시고 걸어가야 될 길을 깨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옳으시고 정당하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일들 속에는 그것이 부당한 모습으로 보여지는 일들조차도 하나님의 선하시고 의로우신 뜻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것을 깨닫는다면 삶의 지혜를 배우는 것입니다. 욥은 내가 이렇게 고통을 겪을 만한 병을, 이렇게 긴 병, 끊임없이 아프고 죽을 것 같이 아픈 이 병을 이렇게 겪는 일에 있어서 내가 다른 사람과 비교했을 때 이런 아픔을 겪을 만한 정도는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죽을 것 같은 이 아픔과 나의 육신의 고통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대해서 어떤 마음을 품게 됩니까? 하나님은 부당하시다, 이런 마음을 갖는 거죠. 욥은 나중에 이제 고백하는 내용에 다 이게 있어요. 하나님은 부당하지 않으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는 억울하다 여겼는데 하나님은 억울한 일을 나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이 이건 부당하시다. 하나님은 부당하지 않으시다는 것입니다. 욥이 또 섭섭해한 것이 있었습니다. 24절부터 보면 사람이 넘어질 때 어찌 손을 펴지 않으며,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손을 폈는데 하나님이 거절하셨다는, 하나님께 부르짖었는데 나의 부르짖음을 듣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고생의 날을 보낼 때 하나님께 울었는데 하나님은 내 손을 거절하시고 내가 울었는데 내 울음소리 듣지 않으시고 하나님께 내가 도와달라고 넘어질 때 도와달라고 이렇게 손을 폈는데 하나님 안 붙잡아 주셨다는 거예요. 오히려 복을 바랐더니 나에게 화가 왔고 이 캄캄한 어둠 속에서 광명을 바랐는데 흑암이 왔다는 것입니다. 이런 느낌을 받는 거예요, 욥이요. 그래서 이런 느낌을 토로하면서 하나님 부당하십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마음속으로. 입으로는 차마 못하지만 하나님 부당하십니다.
28절에 보면 햇볕에 쬐지 않고도 검어진 피부를 가지고 걸으며 회중 가운데 서서 도움을 부르짖고 있는다. 나는 이리의 형제요 타주의 벗이다. 이리의 형제요 타주의 벗이라는 것은 사람들한테 다 거절당해서 혼자가 됐다는 뜻입니다. 어느 누구도 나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사람이 없다. 하나님께서, 이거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예전에 도와줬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는데 나는 그들이 어려울 때 도와줬고 그들이 장애인 돌아보았고 내가 다 그들 도움을 필요할 때마다 난 도와줬는데 정작 내가 도움을 필요로 할 때 아무도 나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것이 아니라 나를 비웃고 조롱하고 오히려 내가 부당하게 다른 사람들한테 욕을 먹고 부당하게 정죄당하고 이것이 너무 이것이 견딜 수 없는 고통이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은 이겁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이렇게 몸이 아파야 될 이유가 없었다고 생각하는데 죽을 것 같은 육신의 고통을 하나님 주셨고, 내가 손을 내밀고 하나님께 도움을 바랬는데 하나님은 내 손을 뿌리치시고, 사람들에게 도움을 바랬는데 모든 사람들의 손이 나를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원망스러운 현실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욥에게 실제로 이렇게 원망스러운 현실을 허락하셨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렇게 하실까요? 왜 이해할 수 없는 고통, 해석이 되지 않는 부당해 보이는 일들을 나에게 허락하실까요? 우리는 당장 대답을 원합니다. 하나님 도대체 왜 이렇게 하세요? 그러나 하나님은 침묵하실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대답하실 때가 아직 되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는 이해되지 않고 해석되지 않는 이런 고통, 부당해 보이는 고통, 내가 이런 대접을 받아야 될 이런 잘못을 한 것이 아닌데 이렇게 느끼면서 받게 되는 어려움들, 고통, 이 가운데서 하나님은 왜 이런 비참한 현실을 나에게 허락하셨는가? 우리가 믿음으로 붙잡아야 될 사실은 이것입니다. 고통에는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뜻이 있습니까? 선하시고 의로우신 뜻이 있습니다. 이해되지 않는 고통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의로우심을 믿으면서 이것이 내가 회개해야 될 고통이라면 회개해야 되고, 인내해야 될 고통이라면 인내해야 되고, 기다려야 될 고통이라면 기다려야 되고, 하나님은 이런 믿음의 반응을, 올바른 반응을 통해서 나에게 이루시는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이해되지 않는 핍박, 억울해 보이는 핍박, 부당해 보이는 일들이 일어납니까? 여기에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구원으로 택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자로 나를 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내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허락하시거나 사용하십니다. 끊임없이 몰아치는 육신의 고통, 부당해 보이는 이런 고통, 이것이 하나님 앞에 내 힘을 빼놓게 하시고 낮아지게 하시고 사람들이 다 나를 뿌리치는 것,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을 배우게 하시는 것이고, 그럼 하나님께 손을 내미는데 왜 하나님 내 손을 붙잡아 주시지 않는가? 하나님 앞에 깨달아야 될 것이 있고 인내해야 될 때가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억울하다고 느끼는 이 고난의 배후에는 뭐가 있을까요? 나는 이런 억울한 고난을 당할 만한 사람이 아니다라고 하는 은연중에 나는 정당하고 나는 의롭고 나는 이런 고난을 당할 만한 자가 아니다라고 하는 나는 이런 생색의 마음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다른 사람보다 못한 사람이 아니에요. 이런 마음이 있는 것이죠. 나는 이런 고난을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에요. 이런 평가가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본래 지옥이 마땅한 자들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본성상 태어날 때부터 지옥에 가 있는 자들과 다를 것이 하나도 없는 인생들이다. 그리고 지금은 안 그러냐? 지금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택하시고 우리를 온전한 구원에 이르시기까지 오래 참으시고 기다려주시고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어 가시는 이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선하심이 없다 그랬으면 우리는요 벌써 인생의 순간순간마다 끊어져서 지옥으로 직행해야 될 인생들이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자들입니다. 부당한 고난, 억울한 고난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셔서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어 가시는 과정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억울해하지 마십시오. 부당하다고 여기지 마십시오. 분노하지 마십시오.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데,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며 살아왔는데, 이런 교만한 생각도 버리십시오. 여러분이 지금까지 하나님을 위하여 섬겼던 일을 다 합치고 여러분이 쌓아왔던 의로운 일을 다 합쳐도 하늘나라에 들어갈 만한 의를 쌓는 일에 단 1%도 기여하지 못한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우리는 그런 인생입니다. 욥은 이런 고난 속에서, 이런 끊임없는 육체의 고통 속에서 내 힘으로 해결이 안 되잖아요. 아무리 부르짖는 이 고통 속에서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런 고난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은 완전히 100% 내 힘으로 전혀 해결할 수 없는, 나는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도 알게 하시고, 욥 자신의 의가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데 있어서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도 철저하게 알게 하시고, 내 스스로는 아무것도 아닌 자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가장 의롭다고 여겨지는 욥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욥의 순종과 의를 기뻐하십니다. 그러나 그것을 의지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은연중에 내 의를 의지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 마땅합니다. 욥은 내가 처녀, 내 눈과 언약을 해서 처녀를 음란한 마음으로 살펴보지 않았다. 욥은 정직한 사람이에요. 내가 이웃집의 여자들 문을 살펴보고 난 그런 여자, 그런 사람 아니다. 저는 이 욥과 같이 살아본 적이 없었습니다. 욥은 내 눈과 언약을 맺어서 처녀에게 주목하지 않아, 음란한 눈으로, 이성적인 눈으로 처녀를 바라보거나, 우리는 이런 죄 때문에 남자들 고민 많이 하거든요. 욥은 내 눈과 언약을 세워서 그렇게 보지 않았다고 얘기하면 훌륭한 것이죠. 결혼한 다른 여자들 내가 이성적으로 눈여겨보지 않고 그들의 문틈을 노렸다고 하지 않습니다. 욥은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욥에게 깨우쳐 주시려고 하셨던 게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 바른 것이지만 그것을 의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욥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의 의를 의지합니다. 생색을 내고 자랑하라고 남들보다 내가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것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욥이 가난한 자들 돕고 과부 돕고 고아를 돕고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그러나 그것을 의지하는 것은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그것을 자랑하는 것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코 우리의 열심이나 의를 자랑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열심을 하나님께 열심 내는 거 기뻐하시는데 그 열심 낸 것을 은연중에 자랑하고 남들보다 내가 더 열심 있다고 자랑하는 순간 그 자랑으로 인하여 여러분의 열심이나 여러분의 의는 퇴색되는 것입니다. 하늘나라의 기념책에 기록되는 믿음의 열심은, 자랑하는 열심은 기록되지 않습니다. 내가 남들보다 교회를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기도해왔는데, 은연중에 혹시 이런 자부심이 있습니까? 그런 자부심 내려놓으십시오. 내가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면서 교회를 얼마나 섬겼는데, 이게 바로 자랑입니다. 생색입니다. 이런 거 내려놓으십시오. 나는 남들처럼 그렇게 큰 죄를 저지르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내려놓으십시오. 하나님 앞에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내가 더 낫다고 생각하는 이런 마음, 이런 교만한 마음을 은연중에 품습니다. 욥은 사람들이 자기를 비난해 보니까 비로소 자기 속 깊은 곳에 있는 것이 깨달아진 거예요. 느껴지는 거예요. 그들의 아비들은 내 양떼를 지키는 개 중에 둘만 하지도 못한 자들이다. 왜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까? 욥은 내가 너희들처럼 살아오지 않았어 라고 하는 자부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부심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제가 오늘 묵상간증 이거는 좀 읽어보겠습니다. 김미나라고 하는 분인데 평범한 삶이 비범한 삶이라는 제목입니다. 저는 말씀을 사모하는 교회에서 청소년 시절부터 큐티를 접했습니다. 하지만 제 속에 세상 가치관이 뿌리 깊게 자리 잡아 예수님을 열심히 믿으니 하나님이 특별한 삶을 살게 하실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 인생의 목표는 뭐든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과 직장에 가고 좋은 남편을 만나 남들이 부러워하는 삶을 사는 것이었습니다. 이후 저는 믿음의 공동체에서 남편을 만나 결혼했지만 저희 부부는 공동체에 묻지도 않고 결혼한 지 1년 만에 직장을 그만두고 세계 여행을 떠났습니다. 이러면 사람들이 참 부러워하잖아요.
선교의 비전을 확증받겠다는 거창한 목표를 가지고 떠났지만 저희 부부는 귀국하는 날까지 매일 싸우고 미워하며 이혼을 생각했습니다. 행복을 바랐더니 화가 와서 서로의 죄성을 보게 되었고 창창한 미래를 기대했지만 귀국 후 저에게 남은 건 마음의 상처와 시댁살이와 긴 실업 기간뿐이었습니다. 저는 눈치 보며 시댁살이하는 와중에 입사 면접에 계속 떨어지자 심한 불면증과 우울증이 왔습니다. 31살에 직장도 아이도 없는 애매한 상태로 사는 게 너무나 괴로웠습니다. 그러다 그간 소홀히 하던 교회 소그룹 모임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지체들은 아이를 키우고 남편과 다투는 자신의 평범한 삶을 말씀으로 비범하게 해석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제 이야기를 듣고 함께 울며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제가 얼마나 기복적이고 세상 성공만 바라고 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하나님이 이런 나를 사랑하시고 용서하셔서 큰 능력으로 휘어잡으시고 때로는 던지시며 여기까지 오게 하셨구나라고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아내와 엄마의 사명을 감당하며 살다가 이제는 저도 소그룹 리더로 세워져 저도 비슷한 고민이 있는 집사님들의 나눔에 공감하며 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인정 중독과 교만으로 뭐든 내 뜻대로 하려던 제가 저의 죄성을 깨닫고 공동체 소중함을 경험하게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저는 이분이 제목처럼 뭐 그런 평범한 삶이야 할지 모르지만 제목처럼 비범한 삶을 살고 있다. 내게 일어난 부당해 보이는 일들, 억울해 보이는 일들은 사실은 부당한 일, 억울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당하다고 억울하다고 느끼는 내 마음속 깊은 곳에 무엇이 자리 잡고 있느냐? 나의 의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 의가 있기 때문에 부당하다고 느끼고 내 의가 있기 때문에 억울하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조차도 내려놓기를 원하십니다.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이 가정에서 또는 직장에서 억울하고 부당하다고 느끼는 일들 속에서 하나님은 오히려 내 의를 발견하게 하셔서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이 모든 일에 의로우시고 하나님은 부당해 보이고 억울해 보이는 일들을 통해서 나에게 구원의 일을 이루어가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 이것이 바로 참된 지혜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 부당한 일이 아니라 마땅한 일이 없고 억울한 일이 아니라 제가 깨달으라고 허락하신 일인 줄 믿어집니다. 이런 고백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의로우심을 높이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낮아져서 주님의 은혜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